그 이 아이티 부분이나 이런 쪽 아이티 서비스에서도 상당히 잘 나가는 게 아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아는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미 잘 나가는 기업들이 있다는 거야. 중국 기업들. 가장 대표적인 게 틱톡이지. 전 세계인들이 다 사용하는 거. 좀 우리 나이가 많은 좀 있는 사람들, 한 이십 대 중반 이상, 삼십 대 이상은 틱톡을 거의 사용 안 하고 틱톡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게 십 대 사이에서는 거의 독보적이야. 나이가 더 많을수록 우리 뭐 유튜브를 많이 사용하잖아. 하지만 십 대는 틱톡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거야. 이미 유튜브를 뛰어넘었어. 십 대 애들 사이에서. 아동 청소년 사용 시간이 일 위야. 근데 이게 중국 회사 거라는 거야. 전 세계 아이들이 사용한다는 거야. 중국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서구 매체에서 조사를 한 거였거든. 근데 이게 잠깐 반짝 사용자가 있는 게 아니라 이 년 연속 어린이와 청소년들 가장 장시간 사용하는 소셜 미디어로 나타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다 상대가 안 되는 거야. 이거 틱톡을 누가 사용하냐? 연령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지. 열세 살에서 열일곱 살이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열여덟에서 스물네 살까지가 삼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가 여기 애들이 사용한다는 거야. 나머지 이제 삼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거의 없지. 근데 유튜브는 여기 위, 여기가 많, 많지. 요렇게, 요렇게 많이 올라가는 <laughs> 경향이 있는 것 같고. 무서운 기세다. 지금 전 세계를 어린이들을 장악한 플랫폼이 중국 회사다. 근데 또 이게 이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고 본디라고 또 새롭게 출시된 앱이 있는데 이것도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 같은 건데 이게 또 지금 앱스토어에서 일 위라는 거야. 근데 이게 중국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이제 중국 자본이 싱가포르로 우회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돌린 회사로 추측이 되는 건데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게, 이게 뭐 하는 앱이냐. 얘기하기로는 메타버스 에스엔에스 같은 거라는 거야. 지금 어린 아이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 전 세계 앱스토어 일 위라니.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싸이월드 같은 건데 약간 메타버스 형식의 싸이월드인 거지. 그냥 업그레이드 버전의 싸이월드. 이렇게 뭐 아바타 이렇게 해놓고 애들이 좋아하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이렇게 자기 미니룸처럼 이렇게. 이게 쓰리디로 된 거지. 예전에 이제 <laughs> 싸이월드는 투디였는데. 그리고 이런 채팅 기능들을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 약간 싸이월드 같기도 하고 그런 카카오톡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같이 조합을 해놓고 애들이 뭔가 좋아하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지금 인기가 많다는 거야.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어갖고 이것도 중국이 장악한다. 와, 이거는 전 세계적인 소셜 네트워크 형성을 하면서 페이스북 영향력이 엄청 커진 거잖아. 근데 지금 중국 관련 업체가 더 무서운 이유 중에 하나가 틱톡이나 이 본디, 본죽도 아니고 아동이랑 청소년 유저를 확보했다는 게 가장 무서운 거지. 걔네들은 앞으로 여기에 익숙해지면 여기, 이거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들 거 아니야. 더 소비 여력이 커지는 연령대들의 데이터를 모집하는 게 기업 입장에서 좋겠지. 더 장기적으로 갈 수 있고. 무섭다 그래갖고 이런 소셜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개인정보들이 더 많이 엄청나게 넘쳐날 텐데 아, 중국에는 그냥 웬만하면 가입 안 하는 게 좋은데 노는 것만 있냐 그런 건 아니고, 우리 직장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이거 있지, 줌 미팅, 화상회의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코로나 때 줌 안 사용해본 사람 거의 없을 것 같은데, 특히 재택근무하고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엄청 많이 사용을 했지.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좀 기술적으로 어려운 게 있나? 정말 단순한데, 나도 사용해봤는데 단순한데, 근데 이게 형식적으로는 미국 기업으로 돼 있기는 해. 근데 이것도 중국 연관이 돼 있거든. 우선 창업자가 중국 사람이야. 미국계 중국 사람인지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우선 창업자가 중국 사람. 미국계 중국 사람도 뭐 어찌 보면 중국 사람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창업자와 엔지니어 상당수가 중국 출신이라는 거야. 뭔가 좀 냄새가 나지? 엔지니어들까지 중국 사람 썼다? 냄새가 난다는 거야. 그리고 홍콩 리캐싱이 대주주라는 거야. 대주주가 미국이 아니라 중국 쪽이다. 개발 업무 중국서 진행을 해. 이것도 이상하지. 암호화키 중국 서버에 보관. 아이티 쪽도 중국이 상당히 글로벌적으로 장악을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실이다. 무섭게 치고 들어오고 있다. 하나씩 야금야금 먹고 있다. 자, 한국은 어떠냐? 한국 에이아이는 뭐 그렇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아이티 쪽도 너무 우리나라 안으로 국한되어 있는 것도 있고, 우리나라의 이제 가장 큰 수출 비중을 차지하는 반도체 쪽도 아, 매출 비중이 중국이 상당하지. 중국을 뗄래야 뗄, 뭐 탈중국이니 뭐니 이런 거는 솔직히 그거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 놓고 해야 되는 건데 이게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우리나라 반도체의 주력 산업은 주로 메모리에 한정이 돼 있고, 파운드리는 솔직히 티에스엠씨가 장악하고 그 전체적인 파이는 티에스엠씨가 훨씬 매출이 크고 이익도 크다. 규모 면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대만의 티에스엠씨에 밀리고 있고, 그리고 삼성도 파운드리를 한다고 했지만 파이가 너무 작아. 아직 이십 퍼센트도 안 돼, 전 세계적으로. 얘네가 거의 먹고 있고, 중국도 조금씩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 게다가 이제 일본도 이 티에스엠씨랑 또 뭐 합작해갖고 반도체 뭐 이렇게 하, 하고 있지. 아, 양쪽으로 치인다 이래저래. 요것도 중국이 대만의 티에스엠씨 공장을 폭파시키면은 좀 그나마 <laughs> 조금 나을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런 일이 있지는 않겠지. 자, 그럼 뭐 중국이 장밋빛만 있느냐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장벽도 분명히 있지. 장벽은 공산당 시진핑이지. 핑핑이. 핑핑이 독재. 독재는 결국에는 어떤 결과를 일으키냐면은 독재는 비이성적인 판단을 할, 하게끔 정책을 이끌 수밖에 없어. 자기 안위를 위해서 불리한 것들은 제거를 하기 때문에 큰 장벽이 될 거다. 그리고 미국이 가만히 있지 않지. 그냥 미국이 너무 늦게 발동 걸린 것도 문제긴 한데, 어찌됐든 지금이나마 정신 차리고 중국의 기술적인 여러 가지 규제들을 하는 게 미국이 먹히게 생겼거든. 지금 이, 이 형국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미국에게 대항할 수 없는 영역이 이런 아이티 서비스 기업들이었잖아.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 뭐 애플 뭐 이런 건데 지금 하나씩 치고 들어오고 있는 거야. 근데 아직까지는 원천 기술은 미국이 많이 갖고 있어. 특히 그런 첨단 반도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원천 기술은 미국이 갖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미국의 기술 없이는 반도체 제작이 어느 나라든 불가능해. 그래갖고 원천 기술에 대한 규제를 통해서 지금 중국을 숨통을 조이고 있다.
잘하고 있다고 봐. 그리고 반도체 장비들 같은 경우도 미국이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 뭐 역시 원천 기술도 장비를 제조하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나 일본 소니나 여러 가지, 여러 장비 업체들에게 협력을 통해서 중국에 판매를 하지 못하게끔 하는 이런 장벽 좋다. 이런 건 좋다. 그래야지 중국이 따라잡는데 속도를 늦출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중국 아이티 서비스를 규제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틱톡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국이 이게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게 이제 불리하니까 약간 쓰리 쿠션으로 우회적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 거지. 아까 전에 봤듯이 줌이나 이런 것들도 뭐 미국계 중국인을 이용한다던가 아니면은 중국인들이 미국에 가서 미국 법인으로 회사를 세우고, 그럼 엔지니어들은 중국인들을 쓰고 자본은 중국 자본을 쓰고, 그럼 기술을 거기서 개발해갖고 거기서 상용화시키고 먹으면 되는 거거든. 그냥 가져오면 되는 거니까. 그래갖고 이런 것들도 좀 제재를 해야 될 것 같다. 근데 틱톡을 미국에서 제재를 하겠다 그러는데 이게 과연 될까? 이미 너무 퍼져갖고. 근데 중국도 미국의 에스엔에스나 아이티 서비스가 들어가지 못하잖아. 상호주의에 의해서 막았으면 한다. 이게 솔직히 미국에서 성공하지 못하면 다른 나라에서 성공하기가 좀 쉽지는 않거든. 미국이 가장 큰 시장이기 때문에 특히 아이티 서비스는. 그리고 그런 미국에서 유행을 해야지 또 유럽이나 이쪽으로도 퍼지는데, 미국에서 중국 아이티 서비스 제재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 아, 결국 중국판 챗지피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냥 내수용으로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런 질문이 불가능하거든. 시진핑이 곰돌이 푸인 이유. 이천십삼 년에 이제 이 밈이 유행했다고 하네. 오바마랑 같이 걷는 사진이었는데 푸랑 티거랑 <laughs> 비교가 됐다는 거지. 중국 정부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곰돌이 푸에 대한 <laughs> 언급을 검열을 했고, 이천십팔 년에 곰돌이 푸가 중국에서 금지되었다고 해. 중국에서는 곰돌이 푸 인형도 안 파나? 아, 이건 진짜 너무 웃기, 골 때리는 것 같아. 아니, 푸를 금지를 하다니. 참 가볍게 얘기하려다 보니까 그냥 얘기가 길어졌는데, 어찌됐든 중국은 지금 그냥 무시하기에는 너무 커버렸다. 아, 빨리 밟아줘야 된다. 근데 그 밟으려면 미국이 밟아줘야지. 우리가 나섰다고 다치니까 우리는 그냥 옆에서 빼먹을 거는 최대한 빼먹고 약간 균형을 잘 맞추면서 싹 무너질 때 마지막으로 같이 밟아줘야지. 지금 밟기에는, 우리나라가 지금 같이 밟기에는 중국이 너무 큰 상태고 아직 우리나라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타격이 제일 크거든. 외교를 잘해야 돼. 그래갖고 여기서 외교를 잘해. 여기서 그냥 자기가 어? 깃발 두고 앞에 나섰다가 우리만 얻어 터지는 거야. 국제사는 냉정하거든. 미국은 자국 이익을 중심적으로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뭐 의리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아주 순진한 거. 이제 우리가 철저하게 모든 게 다 갖춰졌을 때 이제, 그리고 상대가 확실히 무너질 때 그때 가야지. 지금 어설프게 달려들었던 우리만 먼저 시범 케이스로 먼저 더 당한다. 왜냐, 약한 놈 건드리는 게 더 쉽거든. 중국 애들도 만만하면 먼저 건드리거든. 얘들은 미국한테 함부로 못 덤비잖아. 아무튼 외교를 좀 잘하자. 갑자기 결론이 좀 이상한 쪽으로 가는데, 외교가 상당히 중요하다. 특히 우리나라는 외교 한번 잘못하면은 나락으로 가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역사적으로 봐도.